반갑습니다. 잭 캔필드 코리아 주식회사 오석세스데이 대표이사 김세융입니다. 오늘은 24일 나의 꿈 나의 인생 스텝 2입니다. 두 번째 스텝입니다. 두 번째 스텝. 두 번째 스텝은 제목이 신념이 나를 움직인다 라는 제목으로 되어 있고요. 이 내용은 잠재의식에 대한 내용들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그 신념과 그 다음에 이 신념이 의식세계에서 머무르는 게 아니고 표면의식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표면의식에서의 어떤 결심, 다짐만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이 잠재의식까지 다 아우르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신념을 가져야 되는 이유는 이게 우리 표면의식에서 머물러서 끝나는 게 아니고 잠재의식 속으로 들어가서 결국에는 우리가 우리 앞에 발생할 그런 미래의 일들, 우리 앞에 발생할 일들을 만들어가는 것이죠. 표면의식을 통해서도 만들고 잠재의식을 통해서도 만들어가고요. 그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79페이지에 보면 당신의 소망을 거듭 되풀이하여 잠재의식에 주입하는 도중에 당신은 신념의 인간이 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거운 죄를 저지른 범죄자의 심리를 분석하면 한층 이해가 쉬울 것이다. 처음으로 죄를 범했을 때는 누구나 자신을 증오하고 슬퍼하지만 두 번, 세 번 죄를 거듭할수록 점점 익숙해져 끝내는 완전히 죄의식이 없어져 버린다 라고 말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그 다음에 계속 설명이 되어져 있죠. 어떤 정보든 그것이 좋은 정보든 나쁜 정보든 간에 관계가 없습니다. 계속 되풀이하여 잠재의식 속에 주입하면 차츰 그 사람의 성격이 변화하여 마침내 완전히 인간 자체가 변화되어 버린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다. 인간의 사고는 신념과 이어져 그 사람 자체를 창출한다. 건전한 사고는 건전한 인간을 만들며 나태한 사고는 무서운 범죄자를 만든다. 사고는 감정의 자극을 받아 비로소 생명력을 갖고 행동을 유발한다. 특히 신념, 사랑, 성 따위의 감정이 즉각 사고와 이어지면 그 에너지는 상상을 초월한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 반복하는 거에 대해서 뭐 최면을 걸 때도 최면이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반복이잖아요. 단순한 말이나 어떤 그런 것들, 행동 같은 것들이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세뇌시킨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 세뇌가 어디로 가냐면 우리 표면의식으로 가는 게 아니고 잠재의식 속으로 가게 됩니다. 특히 어렸을 때에 이런 것들이 많이 형성이 되잖아요. 제가 많이 강조해서 말씀드린데, 그래서 어렸을 때에 자주 들었던 말, 자주 했던 말, 자주 했었던 행동, 자주 보았던 것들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떠한 한계를 형성하고 있을 수도 있고요. 어떠한 패러다임을 형성하고 있을 수도 있고, 뭔가를 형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만의 세계관을 형성을 하고 있는 거죠. 가치관을 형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이 자기만의 세상을 또 계속 앞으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사람이 살고 있는 자신의 미래 또는 현재 상황이 계속 변하지 않는 이유는 그 만들어진 가치관과 세계관, 그러한 생각들, 잠재의식 속에 주입된 그런 패러다임들이 늘 함께 동일하게 유지가 되기 때문이죠. 죄를 지었을 때 한 번, 두 번이 아니고 세 번 죄를 지을수록 세 번, 네 번 죄를 지어 점점 익숙해져서 끝내는 죄의식이 없어져 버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이 잠재의식에 들어가는 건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첫 번째는 반복, 세 번째는 감정이입이죠. 감정. 반복하지 않았지만 극렬한 감정이입이 되면 잠재의식에 뿌리 깊게 박히게 됩니다. 그래서 뭐 심리에서 얘기하는 무슨 무슨 증후군 뭐 이런 것들 얘기가 나오게 되잖아요. 근데 어떤 미래에 대한 것들이 잠재의식 속에 그 감정을 동반하는 게 사실은 일반인들이 쉽지가 않기 때문에 반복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81페이지에 보면 사실은 엄청 중요한 얘기인데 짤막하게 언급하고 살짝 지나가죠. 요거 이제 캐치를 해야 됩니다. 자기 암시로 자기를 바꾸어 가려면 우선 소망이 이미 달성되었을 때의 자기 모습을 잠재의식에 주입시켜야 한다. 소망을 이미 이룬 자신의 모습을 생생하게 마음속에 그림으로써 잠재의식은 신념을 더욱 강화시켜 어느 사이 목적했던 소망을 현실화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어떤 심리 부분에 있어서 현재의 성격이나 어떤 마음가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치중하는 경향이 좀 많잖아요. 근데 우리가 어떤 미래에 대한 꿈이라든가 내가 어떤 목표로 하는 것들, 그것들에 대해서도 잠재의식을 활용할 수가 있고 우리의 어떤 심리적인 부분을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약하다는 겁니다. 굉장히 그런 강한 어떤 마음을 갖게 될 때 그런 강력한 마음들이 잠재의식 속으로 전달이 될 수가 있는 건데, 아쉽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활용을 해서 이런 트레이닝이 있는 거고요. 이 트레이닝을 활용을 해서 우리가 목표로 하는 것들을 성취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이 굉장히 드문 이유인 거죠. 대부분 어떤 심리라든가 이런 거면 현재 어떤 갖고 있는 어떤 심리적 불안감이라든가 마음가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치료하고 힐링하는 것 부분에 많이 치중이 되어져 있죠. 물론 힐링이 중요하고 마음이 치료가 되어야지만 정상적인 생활이 좀 가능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얻을 수 있는 그러한 과정들에 넘어갈 수가 있는데, 사실은 이 힐링이 전부인 것처럼, 이 심리치료가 전부인 것처럼 이제 다뤄지고 있는 것들이 되게 안타깝죠. 그래서 이러한 트레이닝들에서는 오히려 우리가 다루지 못했던 것들, 목표 달성에 대한 것들을 다루게 됩니다. 83페이지에 나오게 되죠. 이 목표 달성 방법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들의 사고나 계획, 목표를 실현시킬 수 있는가? 대답은 간단하다. 어떠한 사고라 할지라도, 어떤 계획이나 목표라 할지라도 반복된 사고, 따옴표가 되어 있습니다. 반복된 사고. 반복된 사고는 조용히 마음속에 뿌리를 내려 반드시 싹이 트고 열매를 맺게 해준다. 그러므로 자신의 마음속에서 결정한 인생의 목표를 알기 쉬운 말로 종이에 써놓고 매일 소리내어 읽으면 된다. 그 말은 어느 사이엔가 자신의 잠재의식 속에서 성장하여 머지않아 폭발적인 위력을 발휘할 것이다. 이 신념에 대한 얘기 또 한 가지 더 해줄게요. 신념이란 자기 암시에 의해 창출되는 마음의 상태라는 것을 종교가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역사가 시작된 이래 종교가들은 인류에게 신념을 갖게 하려고 고투해왔다. 그러나 어떻게 하면 신념을 가지게 될 것인가 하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언급된 바가 없었다. 성경에서 나와 있지 않잖아요. 그리고 이게 이 부분이 저는 그 시크릿에서 누락된 부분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저희 그 시크릿에서 이 부분이 빠져 있었다, 이 부분이 누락돼 있었다, 이 부분이 언급되어 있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는 것들 되게 많잖아요. 그런 내용들이 많아도 뭐 비욘드 시크릿이라 해서 새로운 영상이 나오기도 하고 다른 어떤 또 유명한 사람들이 나와서 언급을 하기도 하는데, 사실 시크릿에서 빠졌던 부분이 뭐냐면 이 반복이죠, 반복.
반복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반복이 된 내용을 강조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냥 바로 생각하고 바로 된다고 하고 뭐 마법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다뤘던 거죠. 근데 이 반복은 아무나 쉽게 그렇게 될 수 있는 게 아니죠. 동기가 필요합니다. 동기. 그 동기에 대한 얘기는 제가 나중에 트레이닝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텝 2까지 제가 언급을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스텝 2 내용들을 한번 자세히 읽어봐 주시고요. 삶에 적용한다면 많은 부분이 바뀔 것입니다. 행동하기 전까지 바뀌는 것은 없죠. 나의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들은 저희 카페와 네이버 카페 그리고 홈페이지에서 있습니다. 진행이 되고요. 29일 날 멤버십 포럼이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8월에 정기 트레이닝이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함께, 저의 인생도 함께 정말 원하는 인생으로 바꿔갈 수 있는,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석세스데이 김세융이었습니다.